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경주국립공원 자연환경해설사 선수빈이라고 합니다. 오늘 저와 함께 천연이끼 화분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짜잔! 이쁘죠? 이렇게 이쁜 화분이 습도 조절도 되고 미세먼지를 저감시키는 효과도 있대요. 집에 두면 인테리어에도 도움이 되는 일석삼조의 효과로 누릴 수 있는 체험 키트를 만들 준비 됐나요? 자, 그러면 체험 키트를 만드실 때 필요한 준비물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. 첫 번째는 이끼가 있겠고요. 그 다음엔 자갈이 있어요. 유리컵과 스티커 두 장이 있고요. 막대기가 있습니다. 그러면 집에서 필요한 준비물이 있는데요. 짜잔! 두 가지예요. 가위와 네임펜, 이렇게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.
준비물을 다 확인하시고 나면 먼저 화분에 자갈을 부어줄게요. 그리고 나서 이끼 속의 이물질들을 제거할 건데요. 잘 살펴보면 이끼가 아닌 다른 이물질들이 섞여 있어요. 잘 골라내야 이쁜 이끼 화분을 만들 수 있겠죠? 염색이 고르지 않거나 색깔이 이쁘지 않다고 그냥 막 버리지는 마세요. 다 소중한 생명이니깐요. 다 고른 이끼를 화분에 넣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름표를 만들 건데요. 스티커를 오리고 난 후 자기 이름을 적어주세요. 다 적은 스티커는 뒷면을 제거하고 준비된 막대기에 붙여줍니다. 마지막으로 꼬미 스티커를 오려준 후 화분을 장식하면 완성입니다.
다들 이쁘게 만드셨나요? 이제 이끼 관리하는 방법을 알아야겠죠? 여러분이 만드신 이 천연 이끼는 물을 주면 안 됩니다. 오히려 물을 주면 바스라진답니다. 대신 매일매일 좋은 말 한마디씩 해주면 이끼는 사랑으로 자랄 거예요. 이끼의 중요성은 안에 넣어드린 설명서에 적어 놓았으니 가족들과 함께 꼭 읽어보시고요. 천연 이끼와 함께 건강 챙기시길 바랄게요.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그럼 경주국립공원 천연이끼 화분 만들기 체험을 마치겠습니다.